오늘의 주인공인 당선인들께 국제신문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마법 같은 생일 선물을 주신 국제신문과 심사위원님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한눈 팔지 않고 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 참석해 주신 한 분 한 분의 응원과 걱정과 기도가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했습니다. 너무
우리 축구로 비유를 하면은 쐐기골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골을 넣은 사람은 이름만 제 이름이지 사실 저를 지금까지 응원하고 기도하고 격려해 주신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또 나의 형제들 그리고 우리 노중석 선생님과 우리 화요시조문학회입니다.
수상 소감을 발표할 때 어떤 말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왕 발표하는 거 좀 멋진 말을 하면 좋겠다, 좀 근사한 말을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제가 소설을 쓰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남들은 쓰지 않는 좋은 문장을 쓰겠다, 더 멋진 표현을 쓰겠다 그런 욕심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한찬입니다. 먼저 심사해 주신 배익천 백승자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국제일보사 관계자님과 우리 정홍주 기자님 감사합니다. 먼 길 오신 우리 동아대상 회장님과 저희 가장 귀한 동료 이보리 박진영 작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제일 멀리에서 왔잖아요. 당선 소감을 조금 더 길게 하려고 합니다. <laughs>
이미 신문지상에 다 발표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고 짧게 하겠습니다. 시를 쓰는 사람을 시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요즘 시인들은 굉장히 시를 잘 씁니다. 사실은 심사를 하면서 내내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마 최종심에 올라오셨던 5분의 시인들은 어느 분을 당선작으로 밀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었을 겁니다.
2020년 국제신문 신춘문예 시조부문 선정 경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00여 편의 작품을 선별하면서 문인 최고의 경영문인 신춘문예에 대한 뜨거운 열망과 또 국제신문의 위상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들은 선정 척도를 우리 시대가 직면하고 있는 삶을 얼마나 구체화하고 생생한 감각으로 풀어내는가 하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이미욱 소설가께서 하셨는데 8편을 본심에 올리셨습니다. 그 8편 중에 김탁환 선생님하고 저하고 본심을 해가지고 4편으로 압축을 하자 해가지고 4편으로 서로 압축을 했었는데요. 하다 보니까 3편은 다 공통적으로 음성이 됐고 한 편만 각각 달랐어요. 근데 그 3편 중에 저는 빈집이라는 이번에 당선 작품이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몰입도라든지 보험회사를 퇴직하고 보험약관을 성경처럼.
또 소개 못하고 가실 뻔했습니다. 원래는 백 선생님이 심사평도 쓰고 14 이거 평도 하시기로 했는데 아마 심사평을 못한다 소리를 안 오신다 소리로 착각을 했는 것 같아요. 이번 6학년 교과서에 작품도 실리는 우리 백승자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약 140편에 되는 동화 작품을 각자 집에서 읽고 반틈씩 읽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4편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개인적인 경향 이번에 세 번째.